수증기가 발생하는데 그 수증기가 물로 응결되면서 보세요. 수증기는 기체 상태잖아요. 근데 얘가 응결이 돼야 된대요. 아니, 응결이 되면서 물로 변해야 된대요. 거꾸로 물이 수증기로 되잖아요. 그럼 얘는 뭐 돼요? 증발된다라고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물도 수증기로 될 때 증발하는 잠열이 필요하고 수증기가 물로 될 때도 응결할 때 잠열이 필요한데 그 잠열 자체가 수증기가 물로 변할 때 플러스 열이 발생한다라는 얘기예요. 열. 그러니까 조금 더 쉽게 숫자로 설명을 드리면 나는 폐기물 자체가 열을 얼만큼 발생하는지 알고 싶어. 예를 들어 1000kcal 정도의 열량을 발생을 한대요. 근데 여기서 소각로에서 수증기가 발생했는데 이 수증기가 물로 체류 시간이 길면 물로 응결이 되면서 응결할 때도 열이 발생을 하더래요. 그 열이 대략적으로 600이더래요. 600kcal더래요. 물 1kg당. 1kg당. 그러면 여기서 총 발생하는, 소각로에서 총 발생하는 열량은 몇 킬로칼로리예요? 1600kcal죠. 그쵸? 저희 1000이랑 600이랑 더했으니 1600이잖아요. 이해 가세요? 이게 고위발열량의 의미예요. 고위발열량은 총 발열량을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내가 알고 싶은 진짜 발열량은 그 연료 내지는 그 폐기물을 소각을 했을 때 폐기물 자체가 발생하는 열량을 알고 싶은 거니까 그건 뭐예요? 진짜 발열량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것은 저위 발열량의 의미예요. 저위 발열량이 그래서 진발열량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럼 생각해 볼까요? 총 발열량 이 계산하는 식에서 제가 1600이라고 했어요. 1600에서 진짜 발열량을 계산하려면 1600에서 식을 좀 단순히 하면 600을 빼줘야 되잖아요. 그쵸? 그럼 1600은 무슨 발열량? 고위 발열량이 되는 거고 600은 물의 응결잠열이 되는 거기 때문에 물의 응결잠열을 빼야지만 진짜 발열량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즉 저위 발열량은 고위 발열량에서 뭐를 빼줘야 돼요? 물의 응결잠열을 빼주는데 물의 응결잠열 제가 앞에서도 설명드리고 외웠잖아요. 그쵸? 물의 응결잠열이라고 하는 것은 물 1kg당 물 1kg으로 응결하는데 얼마만큼의 열이 발생하냐면 600kcal 정도의 열이 발생한다라는 의미예요. 아셨어요? 근데 만약에 물이 난 1kg이라고 안 쓸 건데 나는 물을 부피로 표현을 할 거야. 나 물 1m의 3승이라고 쓸 거야. 그러면 물 1m의 3승당 얼마예요? 480kcal 정도의 열량을 낸다. 나 이거 몰라도 돼요. 왜냐면 모르면 풀면 되니까. 물 1kg에 몇 kg? 18kg이고 몇 미터의 3승이에요? 22.4 미터의 3승이잖아요. 그쵸? 이거 해서 계산하면 약 480 나오거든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물의 응결 잠열 이렇게도 쓸 수가 있고, 아니면 밑에도 나왔지만 아마 메가줄 per 킬로그램이라는 단위도 나오고, 아니면 킬로칼로리 킬로몰이라는 것도 나올 거예요. 그래서 메가줄 per 킬로칼로리, 아니, 메가줄 per 킬로그램이다 그러면 2.44 정도의 수치가 나올 거고, 1800도 있죠? 1800 킬로칼로리 per 킬로몰이라고 하는 물의 응결 잠열. 그래서 사용하는 단위마다 1800 킬로칼로리 per 킬로몰 이렇게 단위를 바꿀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거 어떻게 나오는지도 나 킬로칼로리 놔두고 킬로그램을 킬로몰로 바꾸고 싶어. 그러면 1킬로몰, 물 1킬로몰은 얼마예요? 18kg이니까 여기서 곱하면 1800 정도 나온다는 얘기예요. 되셨어요? 하나만 외우시고 나머지는 단위 환산 하시면 대략적으로 다 나와요. 다.